예, 마지막 뭐 아까 저희 좀 더 읽다가 신문이 끊어졌는데, 예, 여기서 보니까 한 당원이 한, 이제 보세요. 게시판에 이당선인이 이재명 개임을 지적하며 제명을 요구하는 글이 올라왔다. 한 당원은 이게 다 이재명 제때 제명 안 해서라고, 이재명을 제때 쳐내지 않아서라고 주장했고, 다른 당원은 유일한 이재명의 남, 남자 이규민, 예? 꼭 가짜들은 문재인 대통령을 그렇게 빨면서 뒤에는 장난질을 한다. 응? 그래서 걱정이 된다. 그러니까 이재명, 이재명이가 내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쓸데없는 돈 낭비를 안 해. 이재명이는 또. 그 얘기인가 본데 이게. 자세히 모르겠어요. 난 하여튼 내 소원이 뭐냐면 여당에는 홍준표, 야당에는 이재명. 투톱으로 가면은 절대로 이 나라는 삥땅 치지 못할 거야. 이런 듣보잡들이 설치는 나라, 응? 할머니를 이용해서, 예, 이런, 이런 저기, 이 김좌동하고, 어? 누구야 이거, 어, 어, 윤미향이 이런, 이런, 이, 이, 어? 이 기생충들을, 예, 박멸하려면은, 예, 단 한 사람, 홍준, 아니, 단 두 사람, 홍준표와 이재명 투톱으로 갑시다. 예, 여러분, 다음번에는 아마 홍준표와 이재명 투톱으로 갈, 갈, 갈 가능성이 높아요. 예, 여러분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